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 부를 때 찬송 삼백십이 장, 삼백십이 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찬송합니다. 찬양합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이십사 장 말씀입니다. 구약 이백삼십칠 쪽에 나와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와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로 쏘아 꿰뚫으리로다. 꿇어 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랴. 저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손뼉을 치며 말하되 내가 그대를 부른 것은 내 원수를 저주하라는 것이오늘 그대가 이같이 세 번 그들을 축복하였도다. 그러므로 그대는 이제 그대의 곳으로 달아나라. 내가 그대를 높여 심히 존귀하게 하기로 뜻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대를 막아 존귀하지 못하게 하셨도다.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이 내게 보낸 사신들에게 내가 말하여 이르지 아니하였나이까. 가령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간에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나는 내 백성에게로 돌아가거니와 들으소서. 내가 이 백성이 후일에 당신의 백성에게 어떻게 할지를 당신에게 말하리이다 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말하며 지극히 높으신 자의 지식을 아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그의 원수 에돔은 그들의 유산이 되며 그의 원수 세일도 그들의 유산이 되고 그와 동시라 이스라엘은 용감히 행하리로다. 주권자가 야곱에게서 나서 남은 자들을 그 성읍에서 멸절하리로다 하고 또 아말렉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아말렉은 민족들의 으뜸이나 그의 종말은 멸망에 이르리로다 하고 또 겐 족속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네 거처가 견고하고 네 보금자리는 바위에 있도다. 그러나 가인이 쇠약하리니 나중에는 앗수르의 포로가 되리로다 하고 또 예언하여 이르기를 슬프다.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시리니 그때에 살 자가 누구이랴. 깃딤 해변에서 배들이 와서 앗수르를 학대하며 에벨을 괴롭힐 것이나 그도 멸망하리로다 하고 같이 읽습니다. 발람이 일어나 자기 곳으로 돌아가고 발락도 자기 길로 갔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민수기 이십사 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에는 이제 야곱, 야곱의 별과 발람의 예언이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아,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제 이십사 장에서는 앞에서부터 계속 계속되는 발람의 신탁에 대한 결론 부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발람을 통해 이방의 어, 술사를 통해 어, 발람을 통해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던 이 모압 왕 발락의 시도는 오히려 그것이 허사로 돌아가고 이스라엘을 축복하며 이렇게 확인하면서 이렇게 실패로 끝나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용을 좀 구분해 보면요, 어, 세 번째 이렇게 신탁에서도 이 발람이 이스라엘에 대한 축복만을 예언했다라는 것이 구 절까지 기록되어 있고요. 또 이에 반해서 이제 발락이 분노하여 이 발람을 책망한 내용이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서 마지막 끝절까지는 이렇게 발람은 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말씀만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장차 나타날 이 메시아에 관한 예언과 가나안 땅의 멸망들의 이 열방의 멸망들에 관한 예언을 끝으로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하면서 오늘 이십사 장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차례에 걸쳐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던 이 저주하려고 했던 이 발람요, 실패에 돌아가고 말았다는 것이고, 또 오늘 본문에서도 두 차례에 걸쳐 이스라엘 향해서 저주하려고 하지만 그것이 저주가 아니라 축복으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됐다라는 것이죠.
이 저주 역시도 앞에 두 예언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향한 저주가 아니라 축복의 메시지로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볼 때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을까요? 네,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국 저주가 있을 수 있다, 없다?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는 그 저주도 무엇으로 바꾸십니까? 예, 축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런 전체 내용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몇 가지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지난번에 이어서 이제 세 번째 이 발람의 예언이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이 발람은 이스라엘의 거처가 아름답다, 또 강가의 동산 같고 물가의 침향목과 백향목과 같다라고 이렇게 말을 한다라는 것이죠. 당시에 이 팔레스타인과 같은 황량한 이 광야 지역에서는요, 물가의 나무 또 강가의 동산이라는 표현은요, 그 땅이 아름답고 매우 비옥한 땅이다라고 표현할 때 이 비유로 이렇게 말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팔레스타인 뭐 이제 오늘 오후에 중동 지역에서 사는 선교사님도 오시겠지만 말씀 잠깐 들어보니까 날씨가 진짜 온도계가 올라가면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아십니까? 오십 도 이상 올라간대요. 오십 도 이상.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어, 계란 후라이 놓으면 그냥 익어버리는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곳에 어때요? 물가에 나무가 있고 강가에 동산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만큼 그 땅이 비옥하고 어, 이렇게 식물들이 자라나는 그렇게 표현할 때 이렇게 했다라는 것이죠. 또한 이 침향목과 백향목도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가장 아름답고 우람한 나무를 가리킬 때 이런 표현을 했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 발람의 예언이 이스라엘의 저주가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이스라엘이 모든 민족 가운데 월등하고 탁월한 존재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 발람을 통해서 오히려 예언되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 우리들은 어떨까요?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도 이와 같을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죠. 세상에서는 우리가 어때요? 저주, 저주를 받거나 안 되기를 소망하지만 어때요? 하나님은 그걸 오히려 바꿔서 악을 뭐로 바꾸십니까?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세상 사람이 우리를 해하려고 해도, 사단들이 해하려고 해도 어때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선으로 바꾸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같이 정말로 광대하고 아름답고 비옥한 땅으로 그 백성으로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이 발람이 이스라엘 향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욱더 풍성해지고 아름답고 이렇게 좋은 민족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한 다음에 어떻습니까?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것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어떤 물질적인 풍요뿐만 아니라 어때요? 그의 영적인 부유함도 함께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어, 물질적인 어떤 환경적인 어, 부유함도 있지만 어때요? 어떤 부유함도 있어요? 그 영적인 부유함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라고 말씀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발람이요, 이스라엘을 향해서 구절에서 보니까 꿇어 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랴 라고 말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어떤 세상의 민족이 됐든지 어떤 나라도 이스라엘을 대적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어떤 나라도 이스라엘을 정복할 수 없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만큼 어떠한 세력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함부로 넘어뜨릴 수 없다라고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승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것이다 라고 노래를 하고 있는 것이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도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승리는 누구의 것입니까? 네, 나의 것. 우리 찬양도 있지 않습니까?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그죠? 누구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백성들은 결국 예, 멸망이 아니라 뭐요? 승리밖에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세상에서는 안 돼 보이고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뭐로 바꾸셔요? 그것을 선으로 바꾸시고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 가운데 우리가 승리하며 나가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발락이 이 발람을 이제 꾸짖는 장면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발락이 지금 발람을 요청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많은 재물과 많은 사신들을 보내서 억지로 데리고 왔잖아요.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저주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지금 계속해서 뭐하고만 있습니까? 저주는커녕 축복만 하고 있으니까 데려온 사람이 어떻겠을까요? 예, 화가 났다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 차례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는데 실패한 발락은 이제 손뼉을 치면서 손뼉을 치면서 그죠? 손뼉을 치면다는 성경이 나와 있어요. 손뼉을 치면서 뭐예요? 매우 화가 났다라고죠. 분노했습니다. 그러면서 발람을 심하게 꾸짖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세상의 모든 문제를 자기의 의지와 계획대로 이루려고 하는 자는 결국 어떻게 돼요? 실패하게 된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세상의 그 어떤 술사도 아니고 능력도 아니고 물질이 아니라 누구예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의 모든 승패, 모든 흥망성쇠는 누구의 손에 달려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을 깨우쳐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발락의 나쁜 계교가 누구에 의해서 저지됩니까? 하나님에 의해서 그것이 완전히 저지되고 실패로 돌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발락은요, 이 발람에게 더 이상 이제 예언하지 말라라고 <laughs> 요청을 합니다. 아, 이제 됐다. 그 정도면 됐다. 예, 너에게 더 이상 내가 더 이상 기대를 하지 않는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게 뭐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이셔서 발락이 포기하도록 만드셨다라는 것이고요. 그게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서 이방의 점장이 또 술사였던 이 발람을 초청한 이 발락의 계획은 완전히 실패로 끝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누구의 뜻과 계획이었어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었다라는 것이죠. 이 모압 왕 발락이 발람을 요청해서 이스라엘 저주하려고 했을 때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마음이 많이 안 좋았겠죠. 상했겠죠. 또 어떻게 될까 두려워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요? 그 사람은 많은 그 이방 국가, 많은 국외적으로 어때요? 해외적으로 유명한 술사였잖아요. 그래서 그를 초청해서 지금 누구를 저주해달라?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라고 요청했는데 그것이 실패로 돌아갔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흐트름이 없습니다. 그를 통해서 우리가 세상에 너무 환경을 보고 이렇게 마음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결국 누가 승리하셔요? 하나님께서 승리하시고 그 승리는 누구의 것이에요? 나의 것, 우리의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그 요동함에, 요동함에 의해서 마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결국 누구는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누가 지키십니까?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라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를 경험하며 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발람의 마지막 네 번째 예언이 나옵니다. 이제 예언다운 예언을 하는데요. 그 예언이 어때요? 어떤 예언입니까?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야곱의 별을 얘기하고 네, 이렇게 말을 했다라는 것이죠. 이제 발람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기 전에 이제 하나님의 영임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실제로 예언을 해요. 그 사람이 누구라고 했습니까? 이방의 술사였잖아요. 술사. 술사는 아까 말했잖아요. 점장인데 누가 그 <laughs> 점장에 누가 이 점장을 쓸어서 예언을 하게 해요? 예, 하나님께서 하시는, 예, 불가능한 것이죠. 그렇잖아요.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어때요? 세상의 점장이가 지금 누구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예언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요 부분에서 많은 신학적인 논쟁이 있고요. 많은 학자들의 의견이 있지만 결국 어때요? 뜻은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능력을 통해서 그 이방의 술사까지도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게 했다라는 것이 주 목적이죠. 그래서 이 발람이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기에 앞서서 이제 마지막으로 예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오며 한 홀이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라고 예언을 했다라는 것이죠. 이 별과 홀이라는 표현, 규 이렇게 나오는 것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가리키는 말이다라는 것이고요. 결국 이 발람은 메시아가 오게 될 것이다라고 예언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스라엘의 예언자뿐만 아니라 누구도 알고 있습니까? 이방의 예언자들도 이미 알고 있던 사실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발람은 이방 나라들의 멸망까지 또한 예언을 했습니다. 즉 가나안 지역에 있는 모압이나 에돔, 아말렉, 가인 족속, 앗수르 족속 등 많은 이방 국가들이 어떻게 돼요? 열방이 멸망하게 될 것이다. 누구에 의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그 이방의 국가들이 망하게 될 것이다. 어떻게 돼요? 결국 그 가나안 땅은 누구의 것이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이 되는 거죠. 여호수아와 갈렙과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차지해 이제 전쟁을 하면서 이제 차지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고 섭리랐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이방의 술사까지도 하나님께서는 그 입을 들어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하게 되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되고 이방 국가들은 멸망하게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것이고요. 그 말씀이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이루어지는, 예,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실제로 오셨습니까? 안 오셨습니까? 오셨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어때요? 늘 신실하십니다. 한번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것은 어때요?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꼭 붙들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왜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라고 그랬죠? 어때요? 시건치 아니하시고 신실하시기 때문에 그 예언과 언약의 말씀은 그대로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구약, 신약 그러잖아요. 예, 구약, 언약, 커버넌트. 그 우리가 법적인 증거의 약속을 말하는 거예요. 사람들끼리 그냥 손가락 걸고 하는 약속이 아니고 어때요? 법적인 효력 있는 약속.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약속. 하나님께서는 변함이 없으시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셨어요? 너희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무수히 많은 이스라엘 그 믿음의 조상, 믿음의 백성들이 될 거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실현이 될 거다라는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예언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오늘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와 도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몇 장에 이어서 이 발락이 발람을 이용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지만 그것은 결국 실패로 끝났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사단들이, 어, 세상의 사람들이 어, 기독교를 핍박하고 하나님의 믿는 백성들과 교회들을 어렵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마음의 동요가 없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누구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 언약의 말씀을 그대로 믿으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누구만을 바라봐요? 그 약속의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고 오늘도 묵묵히 신앙생활을 걸어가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풍요하고 비옥한 땅에 살고 결국 이방의 모든 국가들을 점령하고 그 땅을 차지했던 것처럼 어때요? 저희들도 동일하게 그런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일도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시고 참된 안식과 기쁨과 평안과 가운데 승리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가 참 은혜고 감사의 제목이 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 오늘도 잊지 아니하게 하시고 광야에도 같은 이 세상에서 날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도 이 모든 예배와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는 복된 주일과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